그날은 코골이가 유독 심한 거예요. 자다가 싸다고 맞고, 자다가 또 싸다고 맞고, 그러다가 침대 쫓겨났어요. 쫓겨나가지고 거의 그 화장실 앞에서 이제 들어 누워가지고 잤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올해 29살 되는 이기훈이고요. 올해 아홉수 마지막에 인생 한번 바꿔보려고 코수술 한번 깔끔하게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, 아니 오늘 그 이제 코는 수술을 하는데 제가 여기 연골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 갈비뼈 밑에서 또 선생님이 연골 하나 또 떼서 딱 붙여준다 그러고, 광대가 튀어나온 것 같은데 튀어나온 게 아니고 여기 지금 지방이 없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지방을 조금 이식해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볼륨감이 살아서 얼굴이 좀 괜찮을 것 같다고 하고, 지금 살이 많이 쪘는데 이거는 이제 살을 빼도 잘 안 빠질 살이 고정살이 돼버려서 이 부분까지 이제 지방 이식까지 해서 그렇게 아주 이쁘게 만들어 주신다고. 예. <laughs> 네. 이게 살이 좀 찌면서 이 코 안에 지방이 차는지 안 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안 벽이 좀 계속 휘어간다 그러더라고요. 이제 비중격도 좀 있다 그러고 코골이가 좀 많이 심해요. 그래서 이제 그날은 코골이가 유독 심한 거예요. 자다가 싸다고 맞고, 자다가 또 싸다고 맞고, 그러다가 침대 쫓겨났어요. 쫓겨나가지고 거의 그 화장실 앞에서 이제 들어 누워가지고 잤다. 작년인가 뭐 지인분 한 분을 만났는데 코는 중년운이다, 관상학상 중년운이다, 이 소리를 계속 하는 거예요. 이제 네 중년은 삐뚤어졌다. 그거 듣고 기분 좋은 사람이 있어. 이제 김우빈, 소지섭. <laughs>
바로 나오네요.
이제 여자친구는 대환영, 그 장인 장모님 되실 분들도 대환영. 오로지 이제 저희 부모님만 이제 조금 살짝 보수적인 측면이 있어가지고, 근데 하지 말라는 아니에요. 또 전문적으로 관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찾아가서 코수술 해도 되는지 한번 보고 진행을 하자라고 시잘데기 없는 소리를 해서 바로 올라왔습니다. 예.
약간 상남자의 세안 방법 이런 것 같아요.
음.
여기 흡입하는 거는 또 여기 구멍 두 개 뚫어서 할 거예요.
예. 예.
근데 여기 구멍은 한 0.5cm 정도 흉이 조금 남긴 해요.
예.
두 달까지는 아주 잘 보일 거고 이제 6개월 정도 되면 하얗게 남으면서 잘 안 보이긴 할 거예요.
예. 예.
내시경 수술하면 간혹 코 막힌다 코를 세게 풀면 기종이 생길 수 있어요. 기종이란 게 딴 게 아니고 에어가 열로 들어가는 거. 그럼 코를 안 풀면 안 생기는 거예요. 여기 주변에 멍이 들거나 하는 수도 있거든요.
아.
여기 하얀 라인이 없는 부위에서 피가 이렇게 섬에 들어갈 수 있어요.
예. 아.
그렇게 하면 멍이 들 수 있는데 이 결손 부위가 한 8에서 한 15% 정도 있거든요.
예.
사람들마다. 나중에 좋아지는 일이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
예. 예. 살아서 보자. 살아서. 파이팅. 가자.
자가늑 빼시는 거 맞으시죠?
예.
귀연골도 사용하시고 비염 수술하시고 부비동염 하시고 얼굴 전체 지방이식 하시고 이중턱 흡입하시고 지방은 허벅지 뒤에서 뽑으신 거 맞으시죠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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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, 예, 그냥 해주시면, 예.
이쪽으로 오실게요.
안녕하세요.